그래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다 술 때문이었다.
나 인프피야. 상처 많이 받았어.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자, 어우 렉 봐. 어우 렉 오지고. 잠깐만요. 어우. 이야, 중간 점검. <laughs> 이야, 아, 많이 발전했다. 아, 근데 프레임이 상당히 떨어지는데? 내가 오늘 재부팅을 안 해서 그런가? 야, 여긴 진짜 끝내준다. 야, 여기는 프레임 개 좋은데 일로 가면 프레임 존나 떨어져. <laughs> 어디 보자. 일단 뭐가 바뀌었느냐? 이거 상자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수송선도 있어 이제? <laughs> 아, 이거 개 잘했네 이거. 와, 물까지 흐르게 바뀌었어. 야, 집도 추가돼 있고 물도 흐르고. 아, 그리고 이거는 어저께 잠깐 들어와서 봤는데 짱구 집이 이더라고요. 잘 만들었어. 흰둥이도 있어. <laughs> 저 흰둥이 저 <laughs> 존내 귀엽지. 야, 이건 뭐야? 뭔가 보라 색깔 건물이 하나 들어섰는데 이게 뭐지? CGV야? 어, 그런가 봐. 어? 야, 영화관이네. 야, 이거 진짜 개 잘 만들었다. 미쳤다, 야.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미쳤어. 이게 뭐야? 예술인데, 진짜? 야, 강남 맞네. 강남 맞아. 건물들도 디테일이 추가됐어요. 보시면은 층수. 아, 여기가 <laughs> 회장이네. 아, 이 새끼들. <laughs> 어, 반가. 어, 여기 있었구나, 너희. <laughs> 와, 이거 진짜 개 잘했다. 이야. 오, 나 나중에 괴수 같은 거 만들어서 다 부수면 안 되겠지? <clears throat> 아, 이뻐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와, 이거 뭐야? <laughs> 랜드마크네, 이거. 야, 이거 뭐지? 이거 그 두바이 그지, 그거지. 이야. 여기는 대마가 합법인가요? 이건 뭐지? 야, 이거 발광보석 어떻게 왔어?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저게 뭐야? 아, 잠깐만, 강남 외계인 납치해서 기술 <laughs> 개발시키는 건가요, 이거? 물에서 버프 주는 애라고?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데려왔어? 아니, 씨발. 아니, 그 조그만 몸으로 대체 뭘 하고 돌아다닌 거야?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에? 설마 지하철이 있다고? 거짓말이지? 있다고 이게? 아니, <laughs> 삑. 아, 아직까지 역 자체는 여기까지는 있고, 아, 설마 있나 진짜? 있다고? 아니 씨발. 리얼? 우와, 뭐야 이거?
아, 나중에 여기 철로 깔아가지고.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갈 겁니까? 미쳤네. 개쩐다. 와, 이거는, 야, 이건 레전드가 맞다, 이건. 와, 이거 미쳤다. 진짜 잘했다. 자, 일단 강남 겉핥기 했고요. 강북 겉핥기 하러 가겠습니다. 오, 야, 야, 훨씬 좋잖아. 세계수 빼니까 훨씬 좋잖아. 뭐랬어 내가. 야, 여기 컨셉 확실하네. 여기는 웅장함이 있다면은 여기는 진짜 동심과 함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네. 지금 가장 칭찬할 만한 거는 이거. 야, 이거 누가 했냐? 너무 이쁘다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했대 이거를? 조그만 놈들끼리 키워서 하래도 못하겠다. 여기도 뭐가 있네요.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와, 와, 뭔데? 우와, 뭐야 이거. 용암 공장인 거야 저거? 아, 좋아요. 예, 비밀의 방 좋습니다. 제가 이번 주엔 서버를 좀 오래 열어놨었거든요. 아, 확실히 그 달라진 거시기가 있네요. 기술 좋네. 여긴 판타지네 진짜로. 현대와 판타지의 조합이네. 야, 뭐야. 아, 여기 이제 지하 조명. 제가 저번에 그 강북에 <laughs> 불 좀 넣으라고 했었는데, 예, 아, 야, 훌륭하게 피드백을 이런 식으로 넣었군요. 야, 강북 잘했다. 아, 강북, 야, 씨. 꿀리지 않아. 절대 꿀리지 않아. 건물도 건물이지만 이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이거 뭐야? 아, 반갑습니다. 예. 아유, 역시 물량의 강북. 크, 인원수가 어마어마하네요. 탈주 다 안 했네. 훌륭해, 훌륭해. 뭐야 이거는. 아, 고구마야? 아, 강북 리더 이름이 그거라서 이건 살짝 감점이 <laughs> 이렇게 찬양하라고 만들어둔 킹이 아니긴 한데. <laughs> 이건 또 뭔가, 아, 이게 그 세계, 야, <laughs> 세계수! 와우! 진짜 마법의 문명을 표현한 듯한, 그래, 이런 느낌 나와야지 세계수면. 그치, 이래야 세계수지. 먼저 번보다 훨씬 낫네. 야, 그렇지. 이거거든요. 마치 황금빛 사과가 열릴 것 같은 그런. 뭐야 이거? 용인가봐. 우와, 잠깐만. 설마. 이야. <laughs> 야, 강북! 판타지의 강북. 야, 좋다. 야, 이거 잘했다. 이게 또 이게 서양 판타지 느낌과 동양이랑 잘 섞였네 이게. 아, 저건 또 뭐야? 성벽 밖에 또 다른 문명이? 아, 미완성. 오케이, 확인. 야, 물 흐르는 거 봐. 야, 이거 미쳤다. 여기 싹 다 두를 생각인가 봐, 성벽으로. 여기는 킹덤 컴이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예.
야, 미완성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오, 이 황금 들력 아주 좋습니다. 허수아비 디테일까지. 이런 거 너무 좋거든요. 잘했네요 진짜. 아, 훌륭해 훌륭해. 오, 야, 여기 선착장까지. 얘네 아주 그냥 이갈고 하는구나. 진짜 리스펙이다 리스펙. 여긴 뭐지? 뭐 제페토 할아버지 같은 사람이 잡혀있네. 전체 전경. 야, 이거 진짜 역작이다 야. <laughs> 아니 씨발, 역대급인데? 말이 안 된다 얘들아. 난 진짜 솔직히 이렇게까지 애들이 잘해줄 줄 몰랐어 진짜로. 미쳤다 얘네. 뭔가 봉인 해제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는 느낌이네. 결과 보기. 강북이. 강북이 생각보다 압도적인데요? 강북 61%, 강남 39%로 강북이 현재는 우세합니다. 표차가 좀 큰데? 강북! 아, 물론 중간 투표니까. 그리고 이걸로 어차피 판가름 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강북이랑 강남 이렇게 막 편 나눠서 싸우게 할 생각도 없습니다. 지금 사실 그건 무의미해요. 무의미하고 지금 둘 다 다 잘해가지고, 예. 자, 그럼 강남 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앤트맨 여러분. 아, 잠깐만요. 좆됐다. 끊기는 줄. 안녕하세요. 뭐 훌륭합니다, 다들. 아, 정말 이 주역들이, 아, 훌륭하네. 자, 강남 팀장 잠깐 그 전화 연결 좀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강남 팀장이고요. 일단은 피드백을 이게 피드백을 듣다 보니까 원래 제가 오늘 계획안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 내용이 이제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네.
머리가 새하얘져가지고 피드백을 들어보면서 제가 느꼈는데 이제 디테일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왜?
근데 이건 조금 네.
이게 근데 상대적인 거야. 디테일 굉장한데 강북이 너무 그거 해갖고,
아, 네. 그 어떤 건지는 아는데 어떤 건지는 압니다.
너무 그러지 말고.
근데 그 영화관 건물 아까 보셨죠?
예.
네, 영화관 건물 내부는 꼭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일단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아,
그리고 강남 인원분 중에 이제 의견이 하나 나왔는데 비 오는 날 view 한번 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아, 비 오는 날. 안 그래도 그거, 그, 뭐냐, 저기, command block으로 하나 만들어서 했거든.
네, 네. 아, 네네.
어디가 얘네?
아, 저 강북 쪽에서 준비한 게 있는데 그거 이제 합류하러 가는 길입니다.
죽었는데요, 한 명?
아유, 저거 잘 떨어지라니까.
아니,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단체로. <laughs> 왜 그래? 뭔데?
아니, <laughs> 아니, 씨발. 아, 저기요.
아, 네, 네.
내려가는 게 <laughs> 씨발 이렇게
아, 이게 내려가려면 계단으로 하나하나 내려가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이제 의도치 않게 삼천궁녀가 돼버렸는데 일단은 그 건물 사이 디테일하고 아까 그 영화관 건물 내부는 일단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비 오는 날, 네, 네, 비 오는 날.
아, 그건 아는데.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이거 끝나고 보겠습니다. 비 오는 날? 아, 네. 그럼 뭐 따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
강남 일단 중간 투표에서 지고 피드백도 굉장히 쓴소리 많이 듣긴 했는데 강남 분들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항상 이제 너무 자랑스럽고 네, 괜히 기죽을 필요 없이 앞으로 하던 것처럼 아, 네네.
네네네. 아, 그럼. 다 잘했어. 아, 절대 절대 전혀 어느 쪽도 기죽을 필요가 없어, 절대로.
아, 그럼요. 앞으로 하던 것처럼 이렇게 꾸준히 잘 해 나가면은 충분히 퀄리티 높고 이쁜 강남이 될 거라 사료됩니다.
아, 그럼 그럼 그럼. 근데 왜 이렇게 주시해요 오늘? 울었어요?
주시하냐고? 아니요, 운 건 아니고 피드백 듣고 중간 투표 결과 보니까 사람이 살짝 주시해지더라고요.
네. 짰어?
<laughs> 안 짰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약간
짜진 않았습니다. 아, 괜히 이제 감성 충만해지고 이래져가지고
<laughs> 왜 또 감성이 충만해져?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앞으로 하던 것처럼만 이제 열심히 분발하겠습니다.
예. 충분히 잘 알고 있고, 뭐 도시계획은 따로 안 물어보겠습니다. 이거 계속 물어보는 것보다는 나중에 한번 점점 발전하는 거 빵 터져서 한번 보는 게 나을 것 같고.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우, 이거 물 홍수 나는데요, 강남? 이거 뭐 현실 고수인가요?
아, 저 나중에 수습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이거 제가 여기서부터 좀 작아진 다음에 영화관까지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섭장님, 그 밤오는, 아, 밤오는 이래, <laughs> 비 오는 밤으로 좀 해주실래요? 예. 슝. 샥. 아, 오늘은 영화를 보러 가자. 요즘 영화 뭐 재밌는 거 있나? 아바타 개노제 슬램덩크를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 시간이 없어서 못 보고 있다는 슬픈 소식. 영화관이 아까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가봐야겠다. 아, 그래도 요즘 또 비가 또 많이 와요, 그죠? 영화관이 이쪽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저 우파루파 내가 크기를 좀 줄여야 돼. 아니, 저거 그냥 냅둬야 되나? 나중에 물어봐야겠네. 공장, 네, 물 봐. 배경음악 좀 바꿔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런 걸로 바꾸면 되나요? 김광석 씨 노래로 틀면 되나요? <laughs> 아니, 카페. 카페 먼저 탁 들어가서 분위기 좋네. 근데 카페 안에 이게 누수가 <laughs> 아, 여기 비가 좀 많이 오나 보네. 물이 많이 새는데. <laughs> 또 이렇게 커피를 사고 아메리카노를 사고 영화관으로 간다. 저거겠지? 너무 서글프지 않아? <laughs> 노래랑 지금 이게? 아야, 바꿔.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영화관 입장.
와, 고증 제대로네. 매표소가 여긴가? 아, 좋네. 딱 진짜 딱 영화관 느낌이네. 계단 있고, 그지? 여기서 표를 끊는 건가? 영화관은 3층인 듯? 야, 그래, 딱 이런 애매한 계단 하나 있어. 에스컬레이터랑 옆에 계단 하나 딱 있고. <laughs> 여기 올라가야 돼, 영화관은. 오, 야, 이거 그거네. 키오스크네. 여기 그 영화 홍보하는 데고. 야, 잘했네. 고증 잘했어. <laughs> 여기가 팝콘인가? 잘했다. 여기 1관인가? 요, 이야. 아, 님들 근데 영화관 가면은 어디 앉으세요, 보통? 그냥 좀 좁은 영화관이긴 한데, 위치상으로. 저는 이쯤에 앉습니다, 이쯤에. 생각보다 이게 뒤에보다 저는 앞이 더 좋더라고요. 맨 앞자리는 아니지만 한 3칸? 4칸 정도에서 한 요렇게 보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저는. 나 오히려 앞에 앉는 게 더 좋더라고. 영화 딱 끝나고 나와서 쓰레기통 탕탕탕 버려주고 나오고. 한층 더 있네? 야, 여기 야경보소. 야, view 좋다. 잘했다. 여기 뭐지? 야외 테라스인가요? 디테일이 절대로 부족하지 않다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네요. 우리 디테일 이 정도다 라고 이렇게 딱 어필하는 것 같네. 진짜 잘했다. 근데 와, 어떻게 이렇게 했지? 대박이야. 하여튼 잘 봤습니다. 강남이었고요. 앞으로 더 무궁무진한 강남의 발전을 기대해봅니다. 뭐 하는 짓이죠 이게?
아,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 감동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다 주시해?
자랑이었는데.
아, 이 미친놈들인가. 무슨 나무에 미쳐있어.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여기는.